안녕하세요. 마디분석 급소공략 밴드 방장 마디방장입니다. 제가 초보자분들이나 중장기 투자자분들을 위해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백전백승 필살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333 매매기법, 반토막 매매기법, 캔들 뽀쇄기 매매기법, 공매도 매매기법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캔들 뽀쇄기까지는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공매도 매매기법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매도라 하면은 기관이나 외인들만 할 수 있는 거죠. 일반 개인은 할 수가 없죠. 보통 공매도는 통상적으로 약 3개월 단위로 대주를 하며 추가로 연장도 가능하다. 대주 수수료는 약 5% 정도다. 이때 공매의 목표 수익률은 약 15에서 20% 정도, 정상 시장에서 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공매도 세력이 대주주인데 주식을 대주해 오를 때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통상적으로 3개월 빌리고 상환을 하고 또 추가로 상환 연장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빌렸었을 적에는 대주 수수료는 주주에게 한 5% 전후 정도 줍니다. 그런 이런 세력들의, 공매 세력들의 목표 수익률은 3개월에 15에서 20% 정도를 가져갑니다. 여기서 경비제하고 이래도 최소한 한 10% 이상 수익을 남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공매도 현황으로 이게 어떻게 매수 매도 시점을 잡아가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매도 추이에서 제가 조회를 하고요. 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일단 엑셀로 다운을 받아 놨습니다. 그래서 기간은 약 2019년 18년 1월부터 2018년 연말까지 1년치입니다. 1년치 18, 작년 1년 기준입니다. 작년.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18년도에 공매도가 언제가 많이 일어났나 기준을 좀 잡아서 표시를 했는데요. 1월 3일 3,400만원, 원단위 빼고 말씀 천단위로 계산 안하고 원단위로 그냥 1년 원단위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8일날 3,100만원, 그래서 1월 12일날, 그리고 1월 19일날 3천만원, 24, 25일날 공매가 좀 많이 늘었네요. 그러면 1월달에 <clears throat> 후반 1월 24, 25 이때는 그죠? 이 무렵에 공매도가 엄청 좀 늘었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 이 가격대 이 무렵 평균가, 공매 평균가가 약 14만원, 12만원, 11만원 선, 이게 공매도 평균 단가로 나오죠. 그래서 14만, 12만원, 11만원 한 이 무렵 되네요. 그럼 14만원에서 20% 정도 하락을 했다 손 치면은 28,000원, 14만에서 28,000원 뺀 금액이 약 11만원 돼야 되는데, 이때 하락한 게 약 8만원까지 하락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때 공매도 기간이 이 무렵에서 공매도를 치기 시작해서 3개월 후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월 동안 약 8만원에서 12만원이면 4만원이면 5만원, 약 한 50% 정도 맞죠? 아, 아니다. 4만원이면은 12만에 4만원이면은 한 30% 정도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수료하고 경비 빼고 하면은 자기네들 뭐 한 15%, 20%. 정상시장일 때는 이렇게 가져가는데 지금은 좀 더 많은 급락을 유도를 했네요. 얘네들 한 20% 수익을 땡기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333 기법과 4분할 기법과 연계를 해서 같이 대응을 해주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또 다음 공매도가 좀 많은 데가 언제 한번 볼까요? 1월달이었고, 이게 2월 초, 2월 6, 7, 8, 2월 초에 보면은 좀 녀석들이 좀 많이 있네요. 2월 초에 이게네요. 이렇게 하니까는 다시 이렇게 결국은 <clears throat> 1월하고 2월 요 구간에 공매를 쳐서 이렇게 또 하락을 시킨 거죠. 3월달도 있고요, 4월달도 있고요. 그래서 3월, 4월. 최근 걸 한번 봐볼까요? 19년. 19년이죠. 19년도는 크게 눈에 띄는 게 없네요. 10월달 요날이겠네요. 10월 21일, 23일, 요 무렵이네요. <clears throat> 뭐 거의 그닥 공매가 많이 줄었네요. 없네요. 그래서 크게 공매도도 바닥에 왔다. 5월달 이때가 조금 있네요. 5월달. 자, 5월달 볼게요. 5월달 어디냐? 이야, 여기네. 나쁜 새끼들. 미중사태, 한일사태. 5월달 공매를 쳐서 하나, 둘, 셋 바닥. 프로테이지는 5월달 평균가가 55만 5천원, 6천원 선. 5월달 평균가가 5만 5천원, 6천원 선, 이 정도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5월 20일 5월 20일 여기네. 한 66,000원 정도. 얘네들 평균가가 한 66,000원 정도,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제어가가 여기면은 얼마입니까? 4만원, 66,000원, 4만원, 26,000원 빠지면은 약 또 한 40% 정도 되겠네요. 66,000원에 26,000원 빼면 약 한 40% 정도. 참 나쁜 놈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3개월 하나, 둘, 셋, 뭐 계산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3개월 정도 하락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큰 마디에 3개월만 보면 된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잡으려면은 목표가는 반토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디 뽀개기를 하는 겁니다. 마디 뽀개기, 거래량 터진, 거래량 터진 캔들, 여기서부터 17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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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5캔들, 그리고 9캔들. 그래서 이 17캔들의 한마디에 제가 9캔들이면은 8, 여기면은 6. 그래서 딱 50% 반마디가 진행된 상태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한마디가 더 진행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 둘, 한 3개 정도, 4개 정도 하면은 한 7만원 선까지 반등을 주지 않겠냐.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공매도 추이를 이렇게 지켜봐야 되겠죠. 몇천만원 이상 넘어가는 그게 있는가. 공매도 거의 씨가 말랐네요. 이때 11월 27일 11월 27일 뭐 이 무렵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뒤가 더 있었네요. 16, 7개. 자, 그리고 현재 7개 진행됐네요. 그러면은 10캔들이면은 2달 반 정도, 한 3달 정도 추가 상승이 여력이 있다. 그랬을 때 이게 7만원 돌파, 10만원까지 어떻게 흘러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그동안 설명드린 기법들 333 매매 기법, 반토막 매매 기법, 캔들보 세기 기법, 공매도 현황 매매 기법, 추세선 매매 기법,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중장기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큰 흐름만, 큰 파동만 잡기 위한 매매 기법이었고요. 여기서 좀 더 세분화로 들어가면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스윙이나 단타 아니면은 한 달 정도의 단기 보유 매매도 가능합니다. 목표 수익률은 약 한 5에서 10% 정도, 짧게 그냥 여유있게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큰 흐름, 큰 파동을 보시고 언제쯤 되면은 매수 시점이 오겠다, 언제쯤 되면은, 얼마쯤 되면은 매도 시점이 되겠다, 충분히 사전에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예상을 할 수가 있죠. 흐름을. 만약에 시장에 급격한 큰 변화만 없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유있고 편안하게 한 3, 4개월, 한 1년에 한 두세 번, 서너 번 매매하면서 목표 수익률은 한 40, 50% 이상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너무 한 종목에 올인해서 한 종목에 매여 있지 말고 가는 주식, 좋은 주식은 얼마든지 많으니 과감한 손절을 통해서 종목 교체도 필요한 시점에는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교체도, 적극적인 종목 교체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추세를 정확하게 보고 마디를 정확하게 잘라서 도저히 아니다 싶으면은 잘라주는 게 맞습니다. 이 종목은 여기에서 큰 변곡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는 중입니다. 그 기준은 아까 이 큰 마디가 333, 333, 333, 이 큰 한마디가 3, 3, 3. 이 시점에서 큰 한 마디가 두 마디가 빠지고 나서 작은 한 마디가 빠지고 지금 추가적으로 3, 3. 그래서 이렇게 상승으로 턴하려는 시점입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상등 반등이 가능할지 못 가능할지는 이 구간에 새롭게 탄생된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에서 목표가가 7만원까지 갈 수 있는지, 아까 얘기했던 반토막 기법에 대해서 7만원까지 갈 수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파동에서 단기 목표가는 7만원까지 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69,000원, 8만원, 7만원 전에 그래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이 7만원 구간을 크게 상승 돌파를 해서 두 번째 마디인 19만 5천원까지 달려갈 것인지 아니면은 한번 밀릴 것인지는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새벽 시간부터 이렇게 전체적으로 흐름을 파악해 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이, 스윙, 단타도 충분히 가능한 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이 거래량과 캔들, 그 다음에 마디가 매매 기법을 마지막으로 하게 되고요. 이 모든 것이 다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은 모든 것은 하나로 통한다 해서 하나로 다 정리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눈으로 딱 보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쉽게 먼저 보는 게 이렇게 반토막 기법부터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3333을 확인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일 바닥점이 여기니까요. 몇 개월이냐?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 여섯 마디, 여섯 마디. 그렇게 333, 333. 크게 두 마디가 하락했죠. 그럼 여기서 크게 두 마디 더 크게 더 두 마디가 한 마디, 죄송합니다. 감기기가 있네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한 마디가 더 상승, 두 마디가 지금 더 하락했는데 추가적으로 한 마디가 더 하락을 할 건지, 여기에서 상승을 꺾어줄 것인지, 작은 한 마디, 중간 한 마디, 두 마디 완성하고 큰 한 마디 완성이 1개월 부족한 여기서 상승을 이렇게 줄 건지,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한 마디 더 이렇게 중간 마디를 완성한 이 시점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반등을 할 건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현재 분위기상 이렇게 바로 상승을 이어가지 않겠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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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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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각이 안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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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맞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았으면은 이렇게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좀 더 내려와서 이렇게 갔었어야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좀 더 내려와서 이렇게 가든지. 그러나 한마디가 모자라게 이렇게 급하게 출발했다는 것은 충분하게 급하게 상승의 폭을 크게 가져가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새벽 시간 강의 들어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문 투자가도 아니고 이빨이 센 전문 유튜버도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개미고 현재 직장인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밴드에서 기술 분석 또 리딩도 했었었고요. 지금도 마디 분석 급소 밴드 많지 않은 회원분들이지만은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 시황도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좀 어둔하고 말이 꼬이고 잘 못한다 이렇게 욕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과 같은 개미다, 내 주위에 있는 나와 비슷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자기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께 공유를 함으로 해서 이 개인들이 더 이상 당하지만 말자, 큰 손들이나 세력들에 더 이상 당하지는 말자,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토방이나 각종 뉴스 언론을 볼 게 아니라 제가 설명드린 매매 기법을 보고, 아, 이 종목 이제는 한번 잡아도 되겠다. 설사 잡아서 조금 물려도 다음 석 달 뒤에는 반등 주겠지, 꼬리를 틀겠지. 그래서 여유있게 기준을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토막 매매 기법을 안다면은 손절 라인을 정확하게 잡을 것이고, 네, 그래서 많은 기법도 알아야 되겠지만은 그 중에 내가 꼭 필요한 필살기 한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만의 정확한 매매 원칙을 세우고요. 그 원칙대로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대로 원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기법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아침 시간 수고하셨고요. 오늘 장 마감 후에 다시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고, 앞으로는 전체적인 기법을 활용해서 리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급소자리가 나온 종목들이나 이런 시점에는 실시간이나 아니면은 매수 매도 관점 기준이라 해야 되나? 실시간 대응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제가 이제 한 일주일 넘게 유튜브 방송을 녹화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9회차 방송입니다. 그래서 원래 2019년도에는 일단은 기법 강의를 우선적으로 좀 하고요. 내년부터서는 2020년부터는 장중 시황 및 리뷰 위주로 해서 제가 강조하고 있는 기법들을 비교를 해서 접목을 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해서 스윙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한번 급소를 잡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동안 올려놓은 영상들이고요. 저도 이 노땅이라서 잘 컴퓨터나 인터넷 잘 모르는데 요즘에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2월 19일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약 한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일주일 동안 보시면은 참여도도 있고, 시청시간, 시청자층이 평균 조회수 한 분이 두 번 조회해주네요. 참여도는 60, 예, 평균 지속시간이 2분 54초, 좀 약하네요. 저는 한 20분 하는데 10% 정도 보네요. 그래서 가입 구독자가 약 35분이고 시청시간이 약 60시간이다. 네, 뭐 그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됐는데 현재 구독자 수 37분, 일주일 동안 37분이네요. 조회수는 80% 해서 25% 상승이 되고, 평균 지속시간이 약 4분 19초. 아우, 많이 늘었네요. 아까 2분 55초였는데. 네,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최근 동영상과 처음 10시간 데이터인데, 어쨌든 앞으로 요거는 데이터 수는 좀 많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할까요? 그리고 노트북이 뻑이 났나 왜 이러나. 물론 저도 뭐 매매를 하고 하지만은 다른 사람들의 기법도 들어봅니다. 유튜브도 보는데 뭐 거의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들 이렇게 쭉 올려놨으니까는 한 번씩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자 38명 또 한 분 늘었네요. 조금 좀 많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왕이면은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이상으로 2019년 12월 27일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수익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